나중에 높은 왕권이 되면은 전쟁을 하려면은 나한테 허락받아야 되는 그런 것도 있어요. 어, 이게 아마 절대왕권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절대왕권이 안 되니까 그냥 일단 제한왕권 도입합시다. 그리고 요 땅을 먹도록 해봐요. 자, 뭐 이건 유혹하는 거죠. 뭐 굳이 뭐 이건 할 필요 없고, 딴 나라 일이고. 자, 아, 총명한 아들이 나왔죠. 요러면은 이제 괜찮은 거예요. 자, 이름. 아, 개꿀. 자, 아들 이름 아, 개꿀. 아, 개꿀. 막 무르하드. 괜찮죠? 자, 그러면 이제 자, 요 아들이 장남이기 때문에 많이 가잖아요. 보면은 자, 승계해보면은 모든 자녀 동등상속, 동등상속, 그리고 남성후손이죠. 남자들만 동등하게 서로 분할 상속이 된다는 거야. 그렇다면 내가 그 다음 플레이하게 되는 캐릭터는 얘인데, 근데 내가 얘로 하게 되면 당신은 이 작위를 상, 상실한다는 거야. 그중 하나가 레인스터 공장령, 오스리가 요를령, 레인스터 에룰령. 그러니까 요 땅에 대한 권한을 상실하게 될 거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고스란히 물려줘야겠죠. 그런 경우 어떻게 된다? 둘 중 하나를 죽여야 된다. 혹은 상속권을 박탈해야 된다. 요런 경우에는 자, 얘의 상속권을 박탈할게요. 근데 명예가 부족하죠? 좀 이따 올려, 올려서 박탈하도록 할게요. 혹은 죽이는 방법도 있는데 지금 죽이기에는 내가 어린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아직 내가 나이가 오십삼 세? 좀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립시다. 그리고 요 상황에서 자, 신속한 처형까지만 찍고 건강관리를 해서 나이를 좀 먹도록 할게요. 예, 오십삼 세에 죽으면 너무 일찍 죽기 때문에 보통 육십 세는 살아야 돼서. <laughs> 인종세탁? 그건 또 뭐야? 드디어 파벌이 나왔죠? 얘가 파벌을 만들었죠? 근데 혼자밖에 없죠? 나랑 일 대일 빵 가서 이길 자신 있는 것도 아니겠고. 뭐야? 그녀는 나를 원한다? 아, 참. 넘어가면 안 돼요. 자, 내 봉신의 아내가 나를 원하고 있죠? 크기에서 굉장히 흔한 일입니다. <laughs> 굉장히 흔한 일이에요. 당황하지 마시고. 내 몽신의 아내가 충분히 나를 원하고 있다. 네. 매우 매우 흔한 일이죠. 자, 이제 여기에 대한 명분이 생겼어요. 여기는 동맹이 없죠. 그러면 전쟁을 선포할 준비를 합시다. 안돼. 전쟁 선포합시다. 이제. 어, 병사 칠백으로 줄었죠? 왜 줄었지 이거? 아, 용병 나댔구나. 근데 휴전 상황이네. 조금 기다립시다. 휴전이니까. 그러면 얘는 영지 개종을 하고 어, 영지 장악력도 올리고, 그 다음에 싸워야 될 때가 요쪽이랑 여기죠. 언제까지 휴전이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어떻게 확인하더라? 이게 잠깐 요런 거 <laughs> 확인하는 게 조금 귀찮아가지고. 자, 팔십사 년 유월 이십구일까지죠? 좀 남았죠? 이 년 남았죠? 많이 남았는데? 껄끄럽네. 자, 그럼 돈이 좀 남기 때문에 명예를 올려서, 자, 연애를 교체합시다. 연애 교체해서 아, 사냥하자. 연애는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자, 명예 올라갔죠? 요걸 이용해서, 자, 나의 자식. <laughs> 자, 아, 상속권을 박탈합시다. 장엄도가 떨어지긴 한데 이거 나중에 올라가요 어차피. 박탈하고요. 얘가 그러면은 모든 승계를 다 물려받게 되죠. 또 내가 직접 하도록 합시다. 후견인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연애교육을 제가 아니라 요거하고, 얘는 내가 직접 하도록 합시다. 자, 여기 구실이 완료됐죠? 구실 조작을 하면은 요걸 통해서 뭔가를 할 수 있어요. 뭐 결혼 주선 등등. 이 구실이 굉장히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내가 못하는 걸 할 수 있게 해줘. 예를 들면 결혼 주선이 이런 식으로 안 해줘. 근데 구실 사용하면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강한 구실은 확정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실은 내 적국 혹은 내가 마음에 안 드는 곳에 만들어 두는 게 좋아. 항상.
잉글랜드의 왕. 요런 데에다가 구실을 만들어 두는 게 좋아. 뭐라도 구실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속임수 찍지 말고 몸 관리 쪽으로 온전한 신체를 찍으면 좀 오래 살아요. 이쪽으로 갑시다. 의학 초점. 팔십사 년까지 기다린 동안, 자, 여기도 현재 영지 명분이 있죠? 여기에 싸워야 되는데 여기로 싸우도록 합시다. 여기도 지금 꽤 괜찮죠? 여기 전쟁 선포하고요. 그 다음에 동맹국들. 자, 명예 백오십 소비. 이쪽이 좀 더 멀죠? 더 가까운데 라울에게 전쟁 소집하고요. 부대 소집을 하고, 자, 얘가 아마 여기 동맹을 요청했을 거예요. 그럼 이제 천이백 정도가 보였죠? 저 혼자서 천칠백 싸울만한 것 같아요. 갑시다. 뭉치기 전에 오지고요. 여기도 뭉치기 전에 한번 박살내고, 그 다음에 수도로 바로 공격. 아, 이 구시작 들켰죠? 취소하고. 자, 이 특성이 되게 중요해요. 만족스러운 상황. 이 교육을 하다 보면 이런 게 떠. 그러니까 얘가 뭔가 생각하고 있는 특성이 있다, 이런 게 떠요. 그러면 여기서 이 게임에는 되게 웃긴 게 뭐냐면 특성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좋다고 알고 있는 것들이 안 좋게 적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뭐 용감하다, 뭐 총명하다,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항상 스트레스나 뭐 아니면 다른 다른 가신들이나 뭐 그런 페널티 같은 게 좀 있어요. 이를테면 만족하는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개체력이 좀 하나 낮고 뭐 요거밖에 없죠. 여기는 그나마 괜찮아요. 근데 어, 쉽게 믿는 좀 구리죠? 만족하는, 뭐 만족은 유지합시다. 뭐 이거 나쁘진 않아요. 야심찬 뭐 이런 것들. 자, 얘들 백도어 가죠. 자, 우리 동맹이 막아줬고 저는 여기 까면 되겠죠. 그리고 명분 만들어냈고, 아, 얘가 지금 지원군을 요청하는데 제가 안 가져도 막아줄 수 먹을 것 같습니다. 일단 yes를 눌러놓고 우리 본진 까고 있는데 이거 없애고 아트론에 복도로 합시다.
자, 백동 수복하려 하죠. 하지만 이미 전쟁 끝났죠. 자, 먹고요. 분분 나일 가일레벨. 이름이 왜 이래 이거. <laughs> 아니 땅 이름 보소. 자, 이제 여기도 자 전쟁이 명분이, 자 요쪽 명분이 지금 사라졌어요. 있는데 왜 전쟁이 안 되지? 내 부대가 모여있기 때문인가? 자, 그리고 이제 땅을 어느 정도 먹었죠? 몬스터 좀 커졌죠? 이제 공장령 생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보면은 게임에 왕국, 여, 백장령, 공장령, 왕국령, 황제령이 있다 그랬잖아. 근데 이 공장령이나 어, 왕국령, 황제령은 이거는 그러니까 명분상의 작위야. 실질적인 땅이 아니야. 경상북도를 지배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경상북도에 대한 명분이 있는 거지. 경상북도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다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경상북도를 지배하고 있는 하위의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예를 들면 영천시면은 영천시장이 뭐 최기문 시장이 있겠고 뭐 이런 식이죠. 이 때문에 명분상의 작위를 얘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 왜인지 모르겠어. <laughs> 그래서 요 명분상의 작위를 생성하면은 명예 같은 게 떠오르고 요거를 뭐 내 부하 직원에게 뭐 아니면 내 그 궁정신하에게 물려준다거나 이런 게 가능해요. 어... 현재 상황에서는 요걸 생성할 수 있는데 돈이 드니까 하지 맙시다. <laughs> 돈이 들면 좀 하기 싫어져요. 돈이 들면 굉장히 하기 싫기 때문에 하지 말고요. 자, 아까 말한 특성 찍는 거죠. 열성적인, 용감한, 침착한. 자, 보시면 알겠지만 용감한을 찍으면은 전투에서 사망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그냥 침착한을 하도록 하기 좋은데 어차피 내 딸이고 어, 여기까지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그냥 열성적인 유지합시다. 전쟁 가죠. 전쟁에 간다 그러고 이거 안 가면 돼요.
교황한테 돈을 받을 수 있죠. 자, 이거 보면은 시간이 지나면 교황들한테 돈을 받을 수 있어요. 천주교에서 가능한데 교계 지도자가 있는 종교, 그러니까 천주교나 뭐 그런 종교에서 가능한 거야. 그래서 뭐 받읍시다. 받고 몸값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음. 요런 거는 몸값 다 제때제때 받아주고요. 다 돈이잖아. 딱 다 받아주고. 자, 국사환급제 꿀. 무난하죠. 이제 돈도 많이 벌리죠, 옛날보다는. 아, 얘랑 전쟁해야 되는. 이쪽이 소, 이쪽이 수속됐었네. 아, 먹혔구나. 자, 명분 위조. 이게 가끔 여기까지 하면은 보세요. 자, 예상되는 부수 효과라는 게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에 명문 위조를 하다 보면은 우연찮게 공, 여기 공장량에 대한 명분까지 같이 가져온 경우가 생긴다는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공장령을 두고 싸울 수도 있는데, 자, 한번 해봅시다. 명문 위조 하고요. 얘랑 지금 휴전 상태죠. 이제까지 팔십구 년까지 삼 년 남았죠. 조금 머네. 슬슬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이 됐어요. 공정에 찾아온 기사들 영입하고, 명문이 세 개죠. 이렇게 되면. 일단 내정합시다. 어차피 삼 년 기다려야 되니까. 애들 결혼한 애들 찾아주고요. 결혼시켜서 이 세 만들게 해주고. 어, 이 사는 꽤 괜찮죠? 그런데 싹 다 결혼시켜줘서. 결혼도 이게 얘들의 이 세도 나의 신하가 되기 때문에 유전이 좋은 애들을 뽑으면 좋겠죠. 최대한. 알 보고 뽑아주고. 뭐 이렇게 막 시키는 것보다는 조금 꼼꼼하게 보는 게 좋을 수 있는데 <laughs> 아, 지금 조금 귀찮기 때문에 대충 줄 겁니다. 대충 주고요.
아, 조금 귀찮아요. 자, 여자죠. 결혼 안 한 여자. 결혼한 여자는 뭐다? 궁정에 자문회에 들어올 수 있는 애를 만들 수 있다. 때문에 좀 더 괜찮아요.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나마 쓸모있는 애가 얘네요. 근데 얘는 반말 아닌데 얘가 첫 종류 아니죠? 얘로 데려고요. <clears throat> 오천이요? 아, 괜찮아. 어차피 인재 들어오는 거잖아. 괜찮아. 이게 다 인재여. 얘들이 다 돈이여, 돈. 삼국지 할 때 생각해봐. 공짜로 애들 등용하면 존나 좋잖아. 그런 거지. 기분 재지잖아. 아, 궁정신 나이가 어리죠? 부모들이 나의 무관장이죠? 이런 식으로. 됐어. 아감 정리해주고. 자, 스무스하게 건물을 올려야겠죠? 돈이 남네? 자, 이제 돈이 남아요. 건물을 올리고도 돈이 남는다. 뭐 해야 되냐? 직업군인을 뽑는 거예요. 무장연대. <clears throat> 이 게임에서 지금 최고 좋은 무장 가성비 연대는 궁수예요. 왜? 활을 먼저 쏘고 싸우거든. 그렇기 때문에 궁수가 제일 만만하기 때문에 궁수를 뽑을게요. 생성. 어? 이백 규모. 아, 뭐야 이거. 아, 석방해달라고? 싫어요. 아. <laughs> 죄수들이 싫어요. 석방해주기. 몸값 안 주죠? 오십두 살 평민 채용. 이런 애도 채용해서 배우자 찾기 괜찮은 애들을 미리 한번 뽑아놓는 것도 좋아요. 아니야, 삼도 궁수 먼저 쏘고 안 돼. 어, 궁수가 먼저 쏘고 간 거야. 방식이 이렇게 돼 있어. 음, 계산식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자, 아들의 관리교육. 자, 내 자녀가 교육 초점을 나중에 맞출 수 있어요. 나이가 여섯 살인가 일곱 살 되면 가능한데, 요 상황에서 다섯 개 능력치 중에 어느에 주안점을 둘지를 정하는 거예요. 근데 보통 좀 커지면 관리하기 좋아. 관리할게요. 돈이 짱이지. <laughs> 아니, 돈 벌어 좋은 게 어딨어. 아니, 돈이 짱이요. 자, 이제 또 능력치이 나오죠. 개갈스러운, 성급한, 수줍은. 자, 크루세이더 킹즈 지존 킹가 최고 안 좋은 특성이에요. 수줍은. 이거 있으면 애가 아무것도 못해. 뭐야, 애가 뭘 하려고 하면은 하, 연애를 베푼다고? 하, 안 되는데. 하, 전쟁을 한다고? 하, 안 되는데. 하, 회의를 한다고? 안 되는데. 씨, 다 안 돼. <laughs> 절대 하면 안 돼. 이게 있으면 애가 아무것도 못해. 진짜 뭘 진행을 못해, 게임을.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딴 걸 하는 게 좋아요. 자, 요중에 괜찮은 건 뭐냐면은 개걸스러운 건 나쁘지 않은데 천주교인에게는 사특해요. 그렇기 때문에 성급한, 어차피 성급한 의견이 나쁘지 않아요. 없어, 수줍음 장점. 씨발 오래 살아. <laughs> 수줍음 오래 살아. 오래 씨 오래 사는 건 딴 것도 많아. 존나 많은데 씨. 안 해. 그런 거 하면 안 돼. 자, 위에 명지명도 유조하고요. 슬슬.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오래 살지. 뭘 해야 씨 뭐 좀 죽다 가지. 아무것도 안 하면 당연히 오래 살지. 병사 이천구백이죠. 자, 항상 천주교 대빵에게, 교황에게 삥을 뜯읍시다. 자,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늙었잖아요. 이제 수염도 희끌물끌해졌어. 그러면 규제 너 자신 알라 이걸 찍어야 돼요. 일 년 후에 자연사로 사망할 경우 경고를 받게 된다. 이걸 찍어야 돼요. 늙었기 때문에 직접 전투 지휘라는 걸 조금 꺼려봐야 될 수도 있어요. 여기 만땅으로 다 찍고, 그래도 돈이 턴에 오 원씩 들어오죠. 자, 여기 보면은 결과만 보면 된다 그랬잖아요. 함정이 있어요. 계책 학습 경험치를 삼백 득. <clears throat> 근데 무시를 뺏긴단 말이에요. 이거 조심해야 돼. 이게 일종의 함정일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이 우리 주교가 뭐 딴 거 뭐 할 것 같지 않으니까 뭐 줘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오케이, 호의를 줍시다. 호의를 주고 돈도 아끼고 호의를 주고. 게으른. 자, 졸라조 옆에도 자 보면은 특성 또 나왔죠? 겁이 많은. 이것도 이 게임에서 아무것도 못하게 하는 것 중에 하나. 자, 만약에 수줍음에 겁이 많다 그러면 게임 터진 거야. <laughs> 그러면 진짜 오래 살지. <laughs> 아무것도 못하고. 독선적이는 의외로 괜찮아요. 이게 약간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은 관리력이 줄어드는 대신에 계책력이 올라가거든요. 보시면 알겠지만. 그리고 기본 공포가 좀 있기 때문에 이건 의외로 좀 괜찮아요. 근데 자, 이 게임 특성 중에 지존 킹가 최고 좋은 거 게으른이에요. 다른 게 마이너스 다 되지만 스트레스를 안 받잖아. 이 게임에서 일찍 죽는 이유는 스트레스 때문이에요. <laughs> 만병을 없애버려. 최고입니다. 얘는 찍을게요. 자, 얼스터 전부가, 자, 이게 부수적인 효과예요. 공장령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보면 얼스터 공장령에 대한 명분 전체를 얻을 수 있는 상황이 나왔죠. 제가 분명히 아일레드에 대한 명분을 얻었는데 얼스터 전체에 대한 명분이 들어올 수 있죠. 자, 얼스터 전체가 내 손에 들어올 것이네. 됐죠? 그 상황에서 봅시다. 자, 이제 명분이 깔끔히 완료됐죠? 아, 올게요. 뭐야 이 새끼. 아, 옆나라 얘랑 동맹을 맺었네요. 조금 껄끄럽네. 하, 이런 경우 좀 귀찮아요. 다음에 얘랑 또 문제 생기거든. 그럼 얘 어떻게 해야 되냐? 살인을 해가지고 동맹을 파괴시킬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거예요. 살인 육 년 걸리죠? 여기는 삼 년. 이 동맹이 어떤 식으로 유지되고 있는지 봐야 되겠죠? 자식 동맹인가? 음, 얘로 인한 동맹이네요. 그러면 현재 얘가 죽게 되면은 요렇게 동맹이 되니까 목표 타겟은 얘로 잡으면 되겠죠? 얘가 죽으면은 동맹의 끈이 무조건 사라지게 되겠죠? 공모자가 없어요 지금은. 일단 육 년 좀 길지만 실행해놓고, 자, 이 위를 쳐야 되니까 일단 실행만 해놓읍시다. 그럼 이제 포섭을 해야겠죠? 지금은 다 거부하고 있는데, 자, 요게 또 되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은 비밀 탐색을 해서 요공정을 눌러봐요. 요공정에 있는 비밀을 탐색한단 말이에요. 사 개월 하나씩 튀어나올 거야. 자, 물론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 첩보장 능력치가 좋다. 그러면 첩보장이 알아서 조작을 할 수 있어요. 조작하는데 돈이 얼마 듭니다. 주시겠습니까? 뭐 그래서 돈을 주면은 조작이 됩니다. 여기서 누가 할 수 있는지 봅시다. 캐낼 수 없다 그러죠. 근데 강한 구실을 획득할 수 있다 그러죠. 자, 이게 증거 조작이에요. 어디 끝까지 해보자고. 육십 원을 주면은 자, 구실 조작 획득하죠. 여기서 포섭을 가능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십이 퍼센트밖에 안 오르네. 뭐 안 오르죠? 나이 육십세 살 곧 뒤지기 직전이야. 어디에 뭔가 결단을 내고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라울을 부르면은 뭐 전쟁 아예 못할 만한 수준 아닌데, 얘가 딱 누구랑 싸울 때 들어가야 돼. 좀 편할 것 같은데. 천칠백, 이천백, 이천백에 삼천오백. 그렇네. 장수지. 엄청 장수했지.